안녕하세요. 지금은 길 가면서 이렇게 말하는 게 정말 매우 어색합니다. 일단 저는 개명 허가가 났는데 제가 4월 거의 말에 신청을 했어요. 근데 Incheon이 특히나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4개월 하고 일주일 만에 드디어 허가가 났습니다. 진짜 너무 오래 기다려가지고 바로 대법원 전자가족관계등록 서비스 거기서 개명 신고를 바로 했고요. 그것도 며칠 걸린다더니 하루 만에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일단 제가 오늘은 출근을 해야 돼서 월요일에 연차를 내고 주민등록증이랑 운전면허증, 그리고 여권, 은행 싹 돌 생각입니다. 원래 여권은 어차피 여행도 못 가니까 최대한 천천히 하려고 했는데 무착륙 비행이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면세점 때문에 그거를 많이 가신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 공항에도 너무 가고 싶고 그 캐리어를 갖고 공항에 가는 그 길, 가는 길의 설렘, 그리고 비행기 탑승하는 거 그 자체, 그거를 너무 하고 싶어서 여권이 빨리 발급이 되면은 9월 달에 무착륙 비행을 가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권도 빨리 만들 거예요. 월요일부터 여러 가지 처리를 하면서 이제 개명 후 할 일에 대해서 영상으로 좀 남겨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일단 출근을 하고 내일은 여권 사진부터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가면서 말하는 게 아직 너무 어색해서 사람들이 지나가면 영상을 끄게 되네요. 뭐라고요?
날 찍을 게 아니라 버스 시간을 찍어야 해. 위에 지금 버스가 없는 거 보여?
오. 아니, 너무 가까이. 아이. 민증 만들러 동사무소 갈 건데 요즘에는 동사무소라고 안 한다면서요? 아니, 처음에 친구가 동사무소라고 요즘엔 안 부른다길래 야, 씨, 동사무소를 동사무소라고 부르지 그럼 뭐라고 부르냐 그랬더니 요즘에는 주민센터라고 부른대요. 나만 몰랐음? 더 일찍.
임시 신분증 나왔어요. 개명 이름으로 받는 첫 신분증이네요. 신기하다. 임시 신분증이 있어야 여권이랑 면허증이랑 만들 수 있대요. 은행 갔다가 다 바꿔 먹었어요. <laughs> 임시 신분증 갖고 오라고. 이제 밥 먹고 여권 만들러 갈 거예요. 저희 동네에 숨겨진 맛집 윤땡 칼국수를 먹으러 갈 겁니다. 평일에 항상 일찍 문을 닫기 때문에 쉬는 날 먹어야 하는 맛집인데 백신 휴가를 가셨네요. 저번 연차 때도 백신 맞으셔가지고 문 닫혀 있었는데 어쩔 수 없죠. 아, 뭐 먹지? 배고픈데? 뭐 먹지? 여권 유효기간이 한 5년 남았는데 그냥 유효기간 안 살리고 그냥 신규로 10년 다시 신청했습니다. 언젠간 가겠죠. 근데 신기한 게 기존 여권 발급받은 날짜랑 오늘 날짜랑 똑같아. 마침 신한은행을 가야 되는데. 이제 여권 신청까지 했고 운전면허증 받으러 가야 되는데 밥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뭐 먹지? 안녕하세요. 저 개명을 해가지고 이름 좀 바꾸려고 하는데요. 네네. 일단 구청 쪽에 친구가 맛집 있다고 하던데 생각나서 왔는데 제가 한 명이라 지금 철판은 안 된다고 해서 그냥 두 건을 주문했습니다. 지쳤어. Incheon 면허시험장 1시간 걸리네요. 버스 타고. 멀다.
면허증은 뭐 거의 5분 만에 바로 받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까 오면서 버스 탔는데 기사님이랑 저밖에 없어가지고 기사님이 아주 친절하게 버스 다시 돌아갈 때 타는 곳을 알려주셨어요. 육교를 건너가야 된다고. 기사님이 안 알려주셨으면 절대 몰랐을 것 같은 돌아가는 길. 육교를 넘어야 합니다. 뜻밖의 바다. 바다인지 뭔지 모르겠지만.